안녕하세요. 여기 덕진공원 왔는데 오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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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오리배.
50분 탈 거야. 버리고 가도 돼요, 저희.
오리배 조절.
여기 왜 왔죠? 오리배 타러. 오리배 타러 왔습니다. 혜준씨 여기 왜 왔죠?
네, 여기 오리배 타러 왔어요. 여기 한강인가요?
<laughs> 한강에 오리배 보기 힘들죠.
여기 세미장 사는데요. 덕진 보트장인데.
저희 화학 선생님인데 선생님 성함이 덕진 선생님입니다. 장덕진 선생님.
똑바로 딱 들면.
여기 공원 이름이 뭐죠? 혜준씨?
덕진공원이요. 덕진공원이요.
야, 이거 딱 옆선 딱 좋아.
정말 기대된다.
몸에 맞게. 야, 옆선 이리 와. 이게 몸에 딱 맞게. 야, 조끼가 벗겨지면 안 되잖아. 야, 조끼 벗겨지니까 딱 몸에 맞게 해야 쏙 빠져버려.
수영 잘해요.
아, 시끄러워.
20초 안에 끊어요. 진짜요, 배웠는데.
잘못하다가 긴장하면 그게 안 된단 말이야. 그게 뭐 바닥에 땅에 다니는 수영장이
에이, 에이, 선생님 수영
먼저 들어가.
가자. 예. 아. 아. 네, 숨쉬기 힘들어요. 저희 못하나요? 야야, 엄민아 배달 어때? 아, 나 배달 받고 싶은데?
아, 잠만요. 나가서 친구들끼리 장난치지 말라고.
네.
저 안쪽으로.
성규랑 바꿔.
중간에 페달 바꿔도 된대.
천천히 바꿔.
네, 가겠습니다.
우와, 존나 무서워.
오, 출발.
야, 간다.
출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입구.
예.
아, 내가 이거 할게. 이거 뭐라 하지 이거를? 원피스에서?
항해사.
항해사 말고 이거 뭐라 하지?
키.
이.
항해사, 항해사.
아, 항해사 말고 이 키라고 하나 이거.
키. 키 잡는 사람, 키잡이.
아, 로보같이.
야, 오리배다.
야, 경주 조져?
야, 니 빨리 갈수록 니 이제 이 시속은.
야, 우리 최고의 허벅지 근육 이규형 있다군. 박아?
아, 규영아, 니 안 맞아, 그것 때문에.
박아, 박아.
야, 우리 시속은 규영이 바람기위로 확인한다. 오.
야, 어디가? 야, 항해.
페달 돌리세요. 이쪽 돌리세요.
페달 잡고 운전하지 마세요.
아, 페달 말고 키 돌리세요.
저기 빨리 운전하세요.
우리 어디 정착해서 누아리나 까자.
아, 맥주 없냐?
야야, 잠시만, 얘들아 기다려. 기다리긴.
아,
야야, 그래, 야, 야,
야, 페달 잡아, 페달 잡아봐.
야,
와, 존나 무서워. 야야야.
19번 장난치지 마세요.
할로 할로.
우리 20번, 우리 20번.
야, 우리 경쟁하자. 야, 애들 몇 명 모아서 경쟁하자.
야, 붙지 마, 붙지 마, 쟤.
야,
아이, 아이, 정민큰. 착착. 아, 다리 이거 힘드냐?
개 힘들어. 이거 잘 돌아가지도 않아.
야, 여자는 자동 찬다.
이야!
씨발.
야, 고지현들은 왜 이래서 문제야? 야, 동 찍으냐?
야, 우리 돈 좀 더 냈다.
<laughs> 다시 찍으세요? 자르던 거 다시 찍어. 어, 뭐야?
아!
아야, 야, 아, 뒷공, 뒷공,
박진현 마세요.
어이, 뭐라?
어?
야, 잠시만 좀 쉬었다 가자, 얘들아. 야, 좀 노가리 좀 까다 가자.
할로, 할로.
야, 페달 반대로. 페달 반대로 돌려. 페달 반대로.
예.
손으로 돌리는 게 더 편한 거 같아.
다리가 더 힘이 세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거 좀 깊은 건가?
여기 여기도 재밌고.
야, 밑에 이거 중간 떨어지는 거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아, 진짜 계속 따라잡아.
밟아, 앞으로 밟아.
아, 제일 물 차, 아, 물 안 차.
앞으로 밟자. 앞으로 밟아.
야, 여자애들 다 넘어간대.
아니, 나 전동이랑 잽이 안 돼, 우리가.
전동이야?
제 여자애들 족밥이어서 전동 타고 다니잖아.
잠시만. 핸드폰 좀.
이야! 와, 쟤 달린 속도 봐봐. 아무것도 안 하고. 이야! 이야!
앞으로 안 가도 돼요?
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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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
아, 앉아서 하겠다.
야.
에이, 얘 울리지 말고 풍년을 즐기자, 이제.
야.
아, 기영이 이번에 블랙리스트 한 거 알지? 너 유튜브에서.
야, 잠깐만. 이쪽으로 기울어.
왜요?
기영이 자꾸 개소리 많이 해서.
뭐 개소리?
혜진아, 혜진아 끝에 앉으세요.
개그도 못하게 하는 에라이 씨.
어이, 어이, 어이. 포즈 잡으라고.
블랙
여자 따라잡아요?
아니, 포즈 잡으라고.
밴 풀어드릴까요, 규영씨?
어이, 이규형 군.
야, 이런 씨발 너도 고재중 새끼랑 다를 게 없어 그럼.
규형 군.
왜?
별것도 아닌 걸로.
야, 이규형. 여기 봐, 여기 봐.
안녕하세요.
야, 규영아, 규영아, 너 밴 드립이라고 아냐?
왜?
됐어.
영정 드립이라든지
저 새끼 이거 되는 거 맞아?
되는 거 맞죠?
야야야야야!
어이! 그. 아우 뒷목 씨발.
이러지 좀 마세요, 제발.
야.
꼬라박지 좀 마세요.
전부 꼬라박 진짜.
아, 자리 바꿀래, 기영아?
여기?
어.
여기가 재밌는 거 아니?
아, 동현아 바꿀래?
아니, 재밌어 얘.
<laughs> 여기 훨씬 재밌어.
야! 야! 야, 쟤네 너무 빨라.
야, 이거 가는 거 맞아?
우리 왜 이렇게 앞으로 안 가냐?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역풍이라 그래, 이거.
아씨.
역풍이잖아.
저쪽 어떡해.
야, 지들끼리 먼저 저기 가버린 거 봐.
그러니까 야, 우리도 한번. 뭐야, 노래 나온다.
와, 쟤들 뭐야? 쟤들 우리 학교야?
어. 제 걔네들이랑 뭐야, 민혁이랑 걔네들.
아, 저 아까부터 저기로 왔구나. 민혁이 애들 여기 있잖아.
어,
오.
아, 이제 현성이네, 현성이.
태영이. 어.
현성이, 현성이.
안녕하세요.
내가 뭘 해줘도 되지?
아, 그거 하면 혼나. 그거 하면 혼나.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찍고 이제 노래 틀고 즐기기로 하겠습니다.
예!
스트레이트!